그 공 앞에 와서 이렇게 예, 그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요. 이제 그, 어, 뭐 쓸어치는 페어웨이 우드나 <laughs> 찍어치는 페어웨이 우드나 자세는 어, 역시 똑같습니다. 예, 공의 위치를 좀 왼발 쪽에 놓고요. 스탠스 폭도 어, 너무 넓지 않게, 그 너무 스탠스 폭이 아주 넓게 되면 좀 찍어치는 그, 어, 동작이 잘 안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스탠스 폭을 너무 넓지 않게, 예, 적당한 정도, 즉 발 뒤꿈치의 너비가 어깨 너비 정도에서 뭐 어깨 너비보다 조금 약간 좁게, 그러니까 너무 넓지 않게 쓴다는 게 요령이고요. 그다음에 자세는 일반 이제 그 페어웨이 우드 치는 거와 같은, 어, 동일한 자세를 하게 되는데요. 보통 이제, 에, 찍어 친다 그러면, 공을 찍어 쳐라 그러면 공을 보면서 채로 이렇게, 에, 공을 찍기가 굉장히 그 어떤 상상에 의해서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사실 좀 찍는다 그러면 땅을 치는, 땅을 찍어주는 이러한 그 상상이 더 쉽기 때문에 공이 있는 뒤에 부분 지점에 오 내지 칠 센티미터 또는 전도 괜찮고요. 어느 그 포인트를 집어서 그 지점을 좀 찍어준다 그러면은, 어, 클럽이 이렇게, 예, 지면에, 예, 좀 다다를 수 있는, 어, 좋은 상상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, 예, 그 공 뒤에 있는 지면을 찍어서 쳐라 그러면 뒷땅샷이 나오면 어떡하나 걱정이 되시죠? 근데 백스윙을 다 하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또는 백스윙 top에서 내려오기 전에 뒤에 땅 어느 포인트를 정한 그 지점을 보면서 거기를 찍어줘야지 하는 생각을 하고, 어, 스윙을 하게 되면 절대로 뒷땅샷이 아니라 공을 치고 땅을 쳐주는 샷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. 제가 한번 실제로 공을 보지 않고 내려오는 스윙을 할 때 공 뒤에 어느, 어, 포인트, 스팟을 정해서 거기를, 어, 찍어주는 샷을 한번 해보여드리겠습니다.